週刊番号さんなないち番。入室。
전혀 알지. 그깟 독립이 무엇이 중요하다고.
만세 누가 시켜서 했습니까?
아리랑 아리랑.
우리 또래 같은데 말 나요.
お前が主導したのか。
시킨 사람은 있다. 다 너 일본 때문이다.
おとなしくしてなさい。
무슨 계획 있어서 이러는 건 아니지?
저기요, 만세 일 주년인데 빨래나 하고 있을 순 없잖아요.
自ら囚人だということを拒否しております。
오늘이 몇 월 며칠이냐?
この部屋で始まりました。
대한독립! 만세!
감옥에서 만세를 불러, 감옥에서!
최후의 일 인까지, 최후의 일각까지 떳떳하게 외쳐라.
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요?